여러분은 메타버스를 경험해 보셨나요? 메타버스는 현실 세계와 같은 가상의 삼 차원 공간을 말하는데요. 가상의 삼 차원 공간 메타버스를 통해 사회, 경제, 문화에 걸쳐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. 인천시는 메타버스 플랫폼을 통해 현실과 동일한 가상의 시청을 구현하고 시간과 장소의 제약 없이 다양한 행정 서비스를 제공하며 자유로운 소통, 커뮤니티 공간과 각종 이벤트뿐만 아니라 가상시의회 등 다양한 체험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또한 실제 월미도를 완벽하게 디지털 트윈으로 구현, 가상여행을 즐길 수 있고 장애인, 외국인 등이 인천 내 지하철 역사를 에이알 내비게이션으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으며 대화형 에이아이 챗봇 기반의 정신건강 상담 및 치유 서비스를 제공받게 됩니다. 이처럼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십 대 도시로 도약하는 인천을 지금 바로 가상공간 속의 또 하나의 인천, 메타 인천을 통해 만나실 수 있습니다.
Always 인천.